오늘은 수문을 지킵니다. 이예은, 이수빈, 손윤희, 박기영, 최은지, 조아라, 이은경, 김단비, 최인지 그리고 최수진까지 먼저 게임에 출전. 강가애, 김지혜, 최소미, 지오바나, 최유정, 윤다경, 이민선, 정원정, 주수진, 정세화, 어희진까지 오늘 센터라인에 선수들이 서 있고요. 화천 케이스포의 선축으로 오늘 경기 시작됩니다. 오른쪽 정세화, 조아라 압박 좋습니다.
자, 윤다경이 그렇죠. 왼쪽 측면에서 해줘야 되는 역할은 그거거든요.
네, 빠른 속도를 믿어봅니다. 윤다경 밀어준 공 측면에서 흘러나옵니다.
자, 다시 한번!
주수진 돌아서서 수비 맞고 굴려 지오바나 골포스트 정보람이 않습니다.
다시 한번!
아, 골포스트를 맞추면 승점 삼 점을 가져가지 못한다는 속설이 있는데 과연 오늘 그 속설 지켜질 수 있을지 확인하겠습니다. 앞으로 밀어준 건 오프사이드 아닙니다.
자, 그렇죠.
빠르게 앞쪽으로 뒤쪽에 따라오는 선수 있는데요. 밀어주고 박기영!
그대로!
오늘 게임 초반부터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자, 최은지 선수가 내려오면서 손윤희 선수가 또다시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이수빈 한 선수 어렵게 제쳐내고 밀어줍니다.
자, 스피드!
오른쪽에서 달려가는데요. 김인지 그대로 슈팅!
김민지!
힘이 없습니다. 김인지의 제외한 모든 선수들이 수비하고 있는 화천 케이스포입니다. 오른발로 문전으로 펀칭 흘러나왔고요.
자,
주수진 왼발 떴습니다.
그대로! 자, 아주 멋진 슈팅에 돋보였던 주수진인데요.
네, 이대로 전반전을 종료가 됩니다. 아, 양팀이 득점은 기록하지 못했지만 화천 케이스포의 입장에서는 손윤희 선수의 부상이 조금은 안타까운 전반이 되겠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조금은 실책을 줄이는 데 집중해야 됩니다.
후반전 이제 양팀의 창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대전 스포츠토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화천 케이스포가 공격하겠습니다. 공간에는 대전 스포츠토토 공간 침투합니다.
자,
속도를 붙여보는데요.
내어, 내어줬어요!
넘어지면서 정면으로 좋은 찬스! 약간 길었나요?
그 과정에서
아, 지금은 너무 좋은 찬스를 무효.
자,
뒤쪽에서 다시 한번 차근차근 가는데요. 박스 왼쪽 슛!
자 그대로
살짝 빗나갔습니다. 좋은 슈팅 가져갔던 최은지.
이것이
클라우시아를 등지고 클라우시아 밀어줍니다. 오른쪽에 최용비.
그렇죠.
최용비에게 공간이 허락됩니다. 최용비 제쳐두고 그대로 슈팅!
안쪽에 많이 들어갔어요. 그대로
옆쪽입니다. 코너킥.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네, 오늘 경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양팀 승점 삼 점, 그 어느 팀도 가져가지 못한 채 오늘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네, 오늘의 Queen of the Match입니다. 김인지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정말 비가 많이 오는데 힘들었을 것 같아요. 어땠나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힘들었어요.
네, 오늘 저희가 정세화 선수와의 충돌을 몇 차례 봤거든요. 나이가 많은 언니잖아요. 충돌할 때 약간 부담감은 없었나요?
바로 죄송하다고 <laughs> 했어요.
네, 오늘 그리고 이제 감독님이 화가 좀 많이 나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선수들이 좀 동요하지 않았을까요?
네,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전체적으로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응원을 오셨는데 승점을 일 점만 가져가는데 성공했습니다. 그 부분이 좀 아쉽지 않을까요?
네, 이겼어야 하는 게임인데 일 점밖에 못 따서 아쉬워요.
혹시 가장 아쉬운 장면이 있다면 어떤 장면이 있을까요?
제가 골문에서 태클을 못했어요.
아, 그, 그 장면이 좀 마음속에 남나요? 아, 또 이제 앞으로 많은 경기가 남아있잖아요. 후반기에 임하는 각오 끝으로 듣고 싶습니다.
이제 더 열심히 해갖고 승점 많이 따서 상위권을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반기에 멋진 도약 저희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오늘의 Queen of the Match 김인지 선수 만나봤습니다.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아, 정말 오늘 정세화 선수의 그런 어, 수비를 감당하기에 정말 대단한 선수였는 것 같아요. 아, 지금 비가 정말 많이 옵니다. 하지만 강재순 감독 끝까지 비를 맞으면서 선수들을 응원하는 모습이 많이 나왔는데요. 오늘의 어, 일 점 가져간 강재순 감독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일단 약간 만족스러운 경기는 아니셨나 봅니다.
예, 저는 뭐 여러 가지로 또 불, 저 불만스럽고 선수들은 열심히 한 거에 비해서 성과를 못 가져가니까 그게 이제 뭐 어제도 뭐 그렇고 뭐 앞에 경기도 지금 경기도 어차피 뭐 기본적인 게 나와 있는데 심판들의 운영 미숙 자체가 그거는 나는 인정을 못 하겠으니까 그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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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승점 일 점이 정말 감독님에게 많은 아쉬움으로 남는 것 같은데요. 또 오늘 비가 오는 날씨 가운데서도 정말 많은 팬들이 화천 케이스포를 응원했거든요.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예, 우리 화천에서 그래도 우리 화천 국민들 그리고 군인 장병들 이렇게 경기 때마다 열심히 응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우리 선수들이 다른 데서 좀 부족한 게 있더라도 여기 와서 다시 활력도 받고 의욕도 갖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다시 개-, 항상 홈에서 경기할 때는 좀 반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찾을 수 있어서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계속 좀 많이 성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캐나다 월드컵을 맞아서 더블유케이리그가 좀 긴 휴식기를 갖게 되거든요. 그 휴식기를 어떻게 활용하실지 잠깐 이야기해 주시죠.
아, 이제 일, 일, 라운드 뭐 겪어, 이제 다 한 번씩 다 겪어봤으니까 또 뭐 우리가 부족했던 걸 보완해야 되고 상대들이 또, 또 부족한 것들도 우리가 또 찾아서 더 세밀하게 파고들 수 있는 것들도 좀 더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 뭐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은 또 충분히 되니까 뭐 짧, 짧지만은 열심히 또 준비를 해서 후반기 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후반기에 더 멋진 도약을 하는 화천 케이스포의 경기 저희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